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이십일 번에 대한 새로운 유형의 문제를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유형은요, 밑줄 친 단어가 의미하는 걸 찾는 건데 함축적인 의미를 추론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일단 밑줄을 보니까 learn, 배워서, 그리고 살아라, 이런 말이네요. 배워서 살다. 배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살게 된다 라는 말인데 밑에 있는 밑줄 쳐 있는 부분을 먼저 볼게요. Their strategy, 그들의 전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콤마 콤마로 삽입절이 들어가 있고요. 당신이 could say, 말을 할 수 있는데 이때 이 문장은 원래는 you could say 그 다음에 that 접속사 쓴 다음에 their strategy is learn and live 라는 말로 유래했던 문장을 중간으로 집어넣은 거예요. You could say를. 그럼 당신은 말을 할 수 있는데 그들의 전략이라고 하는 것이 배워서 산다 라고 하는 것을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는 보기를 먼저 좀 보고 방향을 좀 잡아볼게요. occupy란 단어가 점유하다, 차지하다 이런 뜻이죠. rivals, 경쟁자의 territory라고 하는 게 영역, 영토였죠. 경쟁자의 영토를 차지를 합니다. 뭐를 위해서? For safety, 안전을 위해서 경쟁자의 영역을 차지하는 것. 그럼 discover, 발견하는데 뭘 찾냐면 의주동 보이시죠? 그럼 누가 the enemy is, 적인지 이걸 발견을 하고 그리고 attack first, 먼저 공격을 하는 거. 그 다음 세 번째 share A with B가 나왔습니다. 정리하면 A를 B와 공유하다. 그럼 survival skills는 생존 기술을 the next generation, 다음 세대와 공유를 하는 거. 생존 기술, 살아남는 기술을 다음 세대와 공유하는 거. 그 다음 support, 지지하는 건데 leaders, 지지자의, 아, 지도자의 네, decisions, 결정을, 지도자의 결정들을 지지를 합니다. 뭐를 위해서? For the best result, 최고의 결과를 위해서. 최고의 결과를 위해서 지도자들의, 지도자의 결정들을 지지하는 거. 자, 내용 정리하시면서 가셔요. 자, follow는 따르는 건데 어떤 다른 사람의 행동을 따르는 거죠. 그 다음에 only when, 단지 뭐 할 때만 이란 뜻이고요. It is proven, 그것이 입증되어질 때만, safe, 안전한 것으로 입증이 되어질 때만. 그것이 안전한 것으로 입증되어질 때만 다른 사람의 행동을 따르는 거. 자, 각각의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보기를 좀 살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내용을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There is a critical factor. 우리 critical이란 단어가 결정적인, 중요한이란 뜻이 있죠. 비판적인 말고 결정적인, 중요한.
Factor는 요인이었습니다. 요인이 있는데 어떤 요인이냐? 관계대명사로 꾸며주고 있습니다. 주격 관계대명사죠. Factor가 단수기 때문에 determine에다가 이렇게 s를 붙이고 있는 부분도 수일치 기억하셔야 되겠고, 결정을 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determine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whether를 써서 뭐뭐인지 아닌지 다음에 뒤에 주어 동사 보이시죠? 그럼 당신의 선택이 will influence, 얘는 영향을 끼치다라는 뜻이고요. that이란 단어 주목하셔야 됩니다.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그것에 영향을 끼치는지 안 끼치는지, 뭐뭐인지 아닌지 이거를 결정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내용 다시 한번 해석해 보시고 that부터 끝에 부분까지가 앞에 있는 factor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요인이 있는데, 결정적인 요인이 있는데 당신의 선택이 다른 사람들의 그것에 다른 사람들의 그것에 영향을 끼치는, 그렇다면 이때 that이라고 하는 단어는 앞에 나왔던 choice를 대신 받고 있죠. 다른 사람들의 그 선택에 영향을 끼칠지 안 끼칠지 이거를 결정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작을 합니다. Visible consequences of the choice. 그게 바로 뭐냐? 콜론을 찍고 설명하기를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consequences가 결과죠. 눈에 보이는 결과예요. 가시적인 결과. 어, 하는 걸 딱 봤더니 어, 이렇게 하는구나. 눈에 딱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 선택에 눈에 보이는 그런 결과인 거예요. 그게 바로. 그러면서 take the case, 어떤 경우를 취해보자. 어떤 경우냐? 펭귄의 종류가 있습니다. 아델리 펭귄이라고 하는 것의 그런 경우를 살펴봅시다 라고 쓰면서 take를 써서 예를 들어서 라고 이제 쓴 거죠. 그러면서 they, 그 펭귄들은요, 종종 발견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strolling이라는 단어도 좀 체크할게요. stroll. 오른쪽에 따로 한번 쓰시고 또 이렇게 써드려야지 쓰죠. 네, stroll. 얘가 산책하다, 거닐다라는 뜻이에요. 산책하다 또는 뭐 거닐다. 자, 그러면 found 발견되어지는데 산책하고 있는 게 발견되어집니다. 근데 in large groups, 큰 무리를 지어서. 근데 어디를 향해서냐, 어디 쪽으로냐? edge of the water 그랬는데 물에 edge라고 하는 게 가장자리잖아요. 그래서 물의 가장자리, 물가, 물가를 향해서 큰 그룹을 지어가지고 어슬렁어슬렁 걸어 거니는 거, 이것으로 종종 발견되어집니다. 근데 뭐를 위해서냐면 뒤에 보니까 in search of food예요. 먹이를 찾아서, 음식을 찾아서, 뭐뭐를 찾아. 정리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아델리 펭귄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예를 들었는데 그 펭귄들은 어, 거닐면서 거닐고 있는 것이 발견되어진대요. 이때 ing 거닐고 있는 것이 발견되어집니다. 이때는 수동태가 되면서 목적어가 빠졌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에 여기 이제 ing 형용사를 쓰고 있다라고 하는 거 현재 분사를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in large groups, 큰 무리를 지어서 어디를 향해서, 물가를 향해서, 음식을 찾아서.
자, yet 하지만 문장의 앞에 나오는 yet은 하지만의 뜻이죠. 하지만 위험이 한 다음에 awaits라고 하는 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디 기다리고 있냐? In the ice cold water. 그 얼어있는 물에 물 그랬으니까, 얼어있는 차가운 물 그랬으니까 굉장히 추운 차가운 그런 물에 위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위험이 뭐냐? There is a leopard uh, seal. 어, leopard라고 하는 게 표범이고 seal이라고 하는 게 물개니까 표범 물개 정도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표범 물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for one, for one이라고 하는 하나에 대해서라고 쓰면서 얘가 한 예로라고 쓴 거예요. 한 예로, 하나의 예로. 표범 물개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콤마를 찍고 관계대명사 which를 써가지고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그리고 그 표범 물개는 그 다음에 좋아합니다. To have, 먹는 걸 좋아합니다. 펭귄들을 먹는 걸 좋아해요. For a meal, 식사로 펭귄 먹는 걸 좋아해요. 자, 그러면서 What is an uh, Adelie to do? 그럼 아델리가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 펭귄의 solution, 해결책은 to play 하는 것입니다. The waiting game. The waiting game을 하는 거래요. 자, 이제부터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자, waiting game이니까 기다리는 놀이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뭐냐면 기다리는 어떤 행동을 한다라고 쓰면서 얘를 대기하는 전술을 그다음에 play, 펼친다 라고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물가를 쭉 걸어 다니고 있는데 그때 표범 물개가 아, 펭귄 먹는 걸 좋아해. 그러다 보면 그럴 때 그 펭귄은 뭘 할까? 펭귄의 그런 해결책은 바로 뭐냐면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거래요. 대기 전술을 펼치는 거랍니다. 그러면서 그들은요, wait and wait and wait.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By the edge of the water, 그 물가 근처에서, 옆에서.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때까지냐면 until이 뭐뭐 할 때까지죠. 그 다음 잘 보셔야 돼요, 여기. One of them이 나왔는데 그것들 중 한 마리가 gives up, 포기를 하고 jumps in, 안으로 뛰어들 때까지. 그러면 이때 이 them이라는 단어가 뭘 대신 받고 있는지 보셔야 됩니다. them이라는 건 위쪽에서는 그 표범 물개라고 하는 건 단수로 등장을 했잖아요. 그럼 지금은 펭귄들이라고 하는 건 계속 복수로 등장을 했으니까 여기 있는 건 지금 펭귄 중에 한 마리가 되는 거예요. 그 펭귄 중에 한 마리가, 그러니까 one이 주어다 보니까 단수니까 gives up, 포기를 해버리고 s 붙인 거, and 다음에 jumps in 할 때도 s 붙여 있는 수일치 체크하셔야 되겠죠. 정리해 볼게요. 펭귄 무리가 있는데 그 펭귄 무리들 중에 한 마리가 포기를 하고 아우, 나 안으로 들어갈래 하고 jumps in 그렇게 할 때까지 물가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대요. 보면서 누가 들어갈까, 누가 들어갈까. 이러다 보니까 대기 전술을 펼친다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순간이 that occurs, 어떤 순간이냐? 그것이 occurs, 발생하는 순간. 그래서 그러한 일이 일어나는 그 순간 the rest, 나머지가 있는데 뭐의 나머지냐면 펭귄들의 나머지가. 이때는요, the rest란 단어가 나머지인데 이 나머지란 단어 다음에 of가 나오고 뒤에 요 명사가 복수명사면 복수 취급하죠. 단수명사면 단수 취급하고, 그래서 부분을 나타내는 주어가 나왔을 때 단, 복수주어이기 때문에 penguins가 복수이기 때문에 watch에다 s를 안 붙이고 있는 겁니다. 수일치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 펭귄들의 나머지가 봅니다. 근데 어떻게 보고 있냐? With an, 어, anticipation. anticipation이라고 하는 게 기대인데 with 플러스 명사는 부사예요. 기대하며, 부사의 의미로 기대하며 보고 있습니다. 기대감을 갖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To see, 보기 위해서. 그런 다음에 뒤에 목적으로 what happens next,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기 위해서 기대감을 갖고 기대를 하면서 바라보고 있대요. 정리를 해보면 계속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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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그러다 결국 그 펭귄들 중 한 마리가 포기를 하고 안으로 들어가 버린단 말이죠. jumps in 한단 말이죠. 그러면 그러한 일이 발생할 때 그 순간에 나머지 펭귄들은 뭐 하냐면 기대감을 갖고 야, 도대체 무슨 일이 다음에 일어날까? 이거를 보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대, 보고 있대요. 자, 여기까지 내용 파악 잘 되셨고요. 자, 그런 다음에 만약에 the pioneer가 나왔는데 우리 pioneer라고 하는 게 선두자죠. 선구자. 네, 그러면 앞쪽에 미리 서 있는 선두자를 가리키는 말로 좀 체크를 해보면 만약 그 물가로 뛰어들었던 그 선두자가 survives, 살아남게 된다면 everyone else, 그 밖의 모든 것이 will follow suit, follow suit 할 겁니다. 자, 처음에 이제 한 명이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딱 뛰어들었어. 그랬는데 얘가 만약에 survives, 살아남게 되면 나머지 사람들도, 나머지 펭귄들도 will follow suit, follow suit 할 거래요. 일단 follow suit 이란 단어도 체크를 하시고 중요 표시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단어에다 정리를 한번 할게요. 자, 단어를 한번 쓰십니다. 그러면서 천천히 또 되짚어 보는 거예요. follow suit. 얘의 의미는 지금 방금 나왔던 똑같은 패를 다시 또 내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게임에서 방금 나온 패와 같은 패를 내는 거. 근데 이게 무슨 의미냐? 방금 남이 한 대로 따라하다 이 뜻입니다. 남을 따라하다. 똑같이 따라하다. 다시 한번 그 내용을 기억을 하세요. 방금 나왔던 패가 있는데 그거랑 같은 패를 내는 거. 이게 follow suit이고요. 그 다음에 방금 남이 한 대로 똑같이 따라를 하는 게 지금 follow suit이에요. 자, 그렇다면 지금 지문에서 적용을 해보면 그 밖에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따라한다는 얘기죠. 그 따라한다는 얘기는 어, 선두가 그렇게 딱 했는데 살아남았네? 그러면 따라하는 거예요. 다 똑같이. 우리도 살아남을 거니까.
근데 이번엔 반대로 만약 it 그것이 perishes, 우리 perish가 소멸되다 없어지다 사라지다 이런 뜻인데 지금 죽다의 뜻으로 사용되고 있죠. 만약 그 선두자였던 놈이 죽는다면 그러면 they'll turn away. 자, 그들은 돌아설 것입니다. turn away, 돌아서다. 와, 저기 뛰어들었더니 죽었네. 우리 좀 도망가야 되겠다. 자, 보고 난 다음에 그렇게 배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살아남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의 어떤 행동을 딱 하고 나면 그거를 따르는데 어떨 때냐면 그것이 안전한 것으로 입증이 되어질 때 따라하고 만약에 안전하지 않다면 외면해버리는 겁니다. 답은 보여지죠, 이제. 이때 또 체크해야 될 어법을 한번 정리를 하고 갈게요. 우리가 if라고 하는 게 만약 뭐뭐라면이라는 조건의 부사절인데 조건의 부사절에서 survives 현재 시제가 네, 기억나시죠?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뒤에도 if 다음에 it perishes 할 때 여기 현재 시제가 현재 시제 if절 안에선 현재 시제가 뒤에 있는 will turn away 미래 시제를 대신하고 있다. 시제에 대한 거 잘 기억하시면서 문장 학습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서 한 펭귄의 destiny, 운명이 있습니다. 한 펭귄의 운명이 그 다음에 alters, 바꿉니다. The fate, 이 fate도 운명이죠. 그 운명을 바꾸는데 뭐의 운명을? 모든 나머지들의 운명을 바꿉니다. 한 펭귄의 운명이, 이 펭귄이 살면 다른 모든 펭귄들도 살고 한 펭귄이 죽으면 그 펭귄 때문에 다른 펭귄들도 네, 바꾸니까 그래서 다른 모든 펭귄의 운명을 바꾸다 라는 말로 alters라는 말을 썼죠. 바꾸다의 뜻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읽어보시고 답은 오 번에 있는 게 되겠죠. 오 번에 있는 거 해석해보면 다른 펭귄의 행동을 따른다. Only when, 단지 뭐 할 때만, 그것이 안전한 것으로 입증되어질 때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십일 번에 대한 질문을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또 중요한 단어들도 있었고요. 또 구조에 대한 것도 좀 파악해 보실 것들이 있었습니다. 꼼꼼하게 복습하시기를 바랄게요. 이상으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